콘택트렌즈가 방해를 하니까 원활하게 순환이 안 돼서 영양 결핍 상태, 산소 결핍 상태가 돼요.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지거든요. 사실은 시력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실명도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굿닥터스 좋은의사들안과병원의 조재학입니다. 오늘은 콘택트렌즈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콘택트렌즈 부작용은 이미 많은 환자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가벼운 부작용을 떠나서 장시간, 장기간 콘택트렌즈를 사용했을 때 눈에 오는 아주 위험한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눈 한번 떠보세요. 정면 보시고요. 네. 자, 왼쪽 눈 보겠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떼셔도 됩니다. 환자분 콘택트렌즈를 제가 보니까 아주 오래 끼신 것 같은데요. 콘택트렌즈를 끼면은 사소한 부작용은 몇 번 경험하셨잖아요. 그죠? 이제 염증이라든지 충혈이라든지 그런 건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부작용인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콘택트렌즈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꼈을 때 눈에 생기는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들어보시고 한번 잘 판단해 보십시오. 이게 눈 모형인데요. 각막이라고 우리가 눈 정면에 보면 까만 눈동자가 있잖아요. 이걸 각막이라 그러는데, 각막은 원래 혈관이 없는 조직이에요. 이게 우리 몸에서 아주 유일한 혈관이 없는 조직인데, 혈관이 없으면 그러면은 산소나 영양분을 어디에서 공급받을까요? 바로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직접 눈에 접촉해서 직접 이쪽으로 스며들어서 산소를 공급받거든요. 영양분은 눈물을 통해서 받아요. 근데 이제 콘택트렌즈가 이제 이렇게 각막을 덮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적으로 이제 대기에서 오는 산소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눈물도 이 각막으로 콘택트렌즈가 방해를 하니까 원활하게 순환이 안 돼서 영양 결핍 상태, 산소 결핍 상태가 돼요. 그래서 각막은 힘든 상태죠. 근데 우리도 처음에 밥을 못 먹거나 그래도 어느 정도는 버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막은 힘든 상태지만 어느 정도는 자기가 버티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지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몸에는 이 각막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방어 기전이 있어서. 어떤 방어 기전이 작동하냐면은 이 각막하고 가까운 쪽이 흰 눈동자 결막이잖아요. 결막에는 혈관이 있어요. 그래서 결막 혈관들이 이렇게 각막으로 자라 들어가요. 이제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건 좀 심한 케이스인데 흰 눈동자에 있는 결막 혈관들이 각막 쪽으로 자라 들어가요. 왜 자라 들어가겠어요? 혈관에는 산소하고 영양분이 풍부하니까 각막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혈관이 자라 들어가는데 이걸 신생혈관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각막은 이제서야 겨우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아서 생존하게 되죠. 근데 결과적으로 왜 각막이 혈관이 없는 조직일까요? 혈관이 없어야 각막이 투명하거든요. 그래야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혈관이 자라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각막은 생존은 할 수 있지만 각막의 고유 기능인 투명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각막은 살아남지만 결국은 불투명한 조직이 돼서 사실은 시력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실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물게 이런 콘택트렌즈를 이십 년, 삼십 년씩 끼시는 분들 중에 이런 걸로 인해서 시력을 잃는 분들을 제가 간혹 경험을 하는데, 이제 환자분도 왜 콘택트렌즈를 장기간 착용하면은 시력에 치명적인 손상을 주게 되는지 아셨으니까 한번 잘 집에 가셔서 생각해 보시고 콘택트렌즈를 이제 조금씩 끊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겠죠.